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몸으로 움직여보고 그 움직임을 통해서 몸으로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주신 말씀은 시편 11편 말씀이셨습니다. 의로운 자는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 얼굴을 배우리로다. 오늘 우리 공동체, 우리 유앙겔리온 공동체 선생님들 있으신 곳에서 정말 우리의 마음을 성찰하고 다시 우리의 마음을 청소하여서 깨끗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얼굴을 뵈는 그런 귀한 시간들 되기를 바라봅니다. 특히 또 오늘 유앙겔리온 헤세드 아침에 선생님들이 많이 생각났습니다. 또 기도하였습니다. 유앙겔리온 헤세드 그 터가 하나님의 은혜로 계속 유지되고 그곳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정말 기쁘게 감사하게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예배 드리며 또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 잘 감당하시길 기도했습니다. 너무나 어여쁜 하나님의 딸들, 또 주님의 신부들, 우리 헤세드 선생님들 축복하고 또 사랑합니다. 오늘 연수 시간도 우리 단장님과 함께 기쁜 시간 되시기를 멀리서 응원하겠습니다. 또 우리 유앙겔리온 페리 선생님 힘내시고 정말 우리 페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열매 맺으실 그 일들을 기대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맺으실 열매들을 기대하며 함께 힘내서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유앙겔리온 무용단 또 아카데미 선생님들 정말 있는 곳에서 또 힘내시고 화이팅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행복한 기쁜 그런 귀한 하루의 시간이 되시길 바라봅니다. 오늘 올려드릴 말씀은 시편 115편 말씀입니다. 함께 움직여보고 기도 올려드려요.
115편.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The glory for your love, your never-ending faithfulness. Why do the nations say, where now is their God? Our God is in heaven. He does whatever pleases him, and it pleases him to bless us. He's been my strength and shield. He's been my source and song, yeah. He's made my life increase. I'll sing my whole life long. I trust to your name be the glory for your love, your never-ending faithfulness. Why do the nations say, where now is their God? Our God is in heaven. He does whatever pleases him, and it pleases him to bless us. He's been my strength and shield. He's been my source and song. He's made my life increase. So I'll sing my whole life long. To your name be the glory for your love, your never-ending faithfulness. I trust to your name be the glory for your love, your never-ending faithfulness. Set me free, God, from my prison, that I may praise your holy name. Free, God, from my prison, that I may praise your holy name. Free me, God, from my prison, that I may praise your holy name. Free me, Lord, from my prison, that I may praise your holy name. To your name be the glory for your love, Your never-ending faithfulness. To your name be the glory for your love, for your love, your never-ending faithfulness.